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두 번째 하는 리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뷰할 악기는 스펙터 코다 디럭스라는 모델이고요. 이천십오 년도 남쇼 출품작이에요. 남쇼 출품작이고, 그러니까 이 모델은 이제 그때, 그때 당시 스펙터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했냐면 남쇼 나가는 제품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했어요, 홈페이지에. 그래서 그 남쇼 참가하기 전에 distributor들이 미리 흔히 말해서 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갖고, 제가 그때 요 녀석하고 다른 것도 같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도 기억이 좀 나진 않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뭐 스펙터 특유의 crown inlay 들어가 있고 quilted, quilted maple top이고요. 하드웨어는 bridge는 Hipshot, 픽업은 Nordstrand, preed Nord, Nordstrand인데 그 스펙상에는 custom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아, 지판은 파우페로고요. 그리고 뒷면은 redwood body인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펙터홍이 말씀하시길 redwood가 maple에 가장 근접한 사운드를 내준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neck은 이제 maple neck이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head machine은 Schaeller로 썼습니다. Head machine은 Schaeller로 썼고, 여기 이제 지금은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라져버린 스펙터홍의 사인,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굉장히 못쓴 글씨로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악기가 다 finish가 끝나고 국내에 들어올 때 통관해야 되니까 이거는 그 스펙터 직원분 중 막내가 썼을 것 같아요. Made in 유에스에이. 아주 친절해. 보시면 U자는 소문자고 S하고 A는 대문자, A는 대문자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좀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finish 위에 쓰여진 거라 이렇게 살살 지우면 지워집니다. 예, polish나 아니면 뭐 라이터 기름 혹은 이제 이런 잉크 지우는 걸로 하면 다 지워지는데 그냥 안 지워, 안, 안 지우고 그냥 놔뒀습니다. 네, 그리고 악기 상태는 이런 dent들, 예, 뭐 이게 십오 년식이니까 얘도 어차피 올해 거의 뭐 육 년 차를 맞이하는 제품인데, 이런 조그만 dent들을 제외하면, 네, 특히 뭐 전면 부위에는 뭐 특별하게 뭐 요런 자질구레한 거 빼고는 큰 dent도 없고요. Fret도, 네, 굉장히 fret도 잘 살아요. Fret도 거의 뭐 닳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얘 neck 상태가 진짜 좋아요. Neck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뭐 스펙터는 재즈 베이스 타입이건 엔에스 디자인이건 엔에스건 neck은 정말 튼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주 관리가 잘 안 된 그런 악기들 빼고는 neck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컨트롤은 two 볼륨이고요. 톤, treble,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아귤라 같은 경우는 가운데 톤이 뽑히면서 active passive인데 얘는 볼륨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컨트롤이 되고, 소리는 이제 소리는 굉장히 파워풀하면서도 빈티지함이 좀 있어요. 어차피 이제 스펙터홍이 코다를 만들 때 약간 빈티지스러움도 굉장히 그 neck shape이나 그런 육십 년대 재즈 베이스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제작했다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빈티지스러움도 있고, 그 다음에 현대적인 엔에스 투에서 나오는 그런 파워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좀 재밌는 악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옛날에 해외 리뷰어들이 말한 게 스펙터 코다는 어떤 소리야, 그러니까 코다 소리예요 라고 말한 게 있는데, 제가 볼 때도 그게 맞는 소리 같아요. 예. 굉장히 이게 뭐 눈 감고 들으면 재즈 베이스의 그런 소리는 좀 아니죠. 근데 또 재미난 게 또 slap 소리 들으면 또 굉장히 잘 빠져요. 예, 잘 빠지고 노드스트랜드 프리앰프도 굉장히 아기올라와는 좀 이렇게 다른 맛이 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unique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면 얘는 neck을 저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neck을 그냥 흔히 말해서 색깔을 입혀서 이 새끼, 이 색깔이 나온 건지, 아니면 흔히 말하는 우리가 메이플을 구워서 이런 색깔이 나온 건지 좀 궁금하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구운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케이블이 이상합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구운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구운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굉장히 매치가 되게 잘, 되, 잘 돼요. 이쁘게. 컬러도 이제 원래는 이제 black stain에 가까운 컬러인데 제가 볼 때는 gray burst 같기도 해요. 예, 그 black stain으로 제가 여러 대 오더했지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흔히 말해서 나뭇길을 잘 보게끔 색깔이 옅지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진하게 나오는데, 이 녀석은 굉장히 이제 나뭇길을 잘 보이면서 이렇게 burst가 돼 있어서 얘는 뭐 black stain 아니면 gray burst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스펙터 코다에서 흔하지 않는 노드 픽업에 노드 custom pre가 돼 있고, 악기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neck 상태가 특히 악기는 또 neck 아니겠습니까? neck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음, 굉장히 가격도 되게 좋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홈페이지랑 스토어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왔어요. 예. 하드 케이스는 전 주인분께서 너무 이렇게 써, 속된 말로 썩어서 안 가져오시고 mono gig bag에 갖고 오셨어요. 그래서 얘는 mono gig bag이 함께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하게 뭐 하자 있는 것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active, high-end active 재즈 베이스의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